확률변수 x가 이항분포 b 이백, p를 따르고 x의 평균이 사십일 때 x의 분산은, 이항분포에 대한 기본적인 문제네요. 이항분포를 우리가 b, n, p라고 나타나고 이때 n은 총 경우에, 경우고 p는 그때 이제 확률을 의미하는 거죠. 그리고 이때 엔피를 우리가 평균 이로 계산을 할 수 있죠. 그래서 이백 p가 사십이 되고 p는 오분의 일이 되죠. 근데 이제 분산은 분산은 엔피에다가 일 마이너스 p를 구한 게 분산이고 여기다가 루트를 씌우면 이제 표준 편차가 되는 건데 어쨌든 우리가 분산을 구하는 거니까 답은 이백 곱하기 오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사 해서 삼십이가 되겠네요. 답은 일 번.